시작 누르고.
근데 요즘에는 주차를 17단으로 하나 봐.
그건 아니고.
살아있는 파흥님이 너무 세가지고.
그냥
아, 파흥님 캐리로 가는 거예요?
아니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파흥님 캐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는 거야. 오빠가 있어서. <laughs> 살려줘.
뭐 레이드 가면 맨날 1등 하시던데.
많이 컸구만.
어디 레이드를 간 걸 도대체 언제 본 거야? <laughs> 진짜.
하고, 요거 한 마리 더 요리 먹고 잡아줄게.
와, 근데 윤댕이 머리 개 이쁜데 오늘.
문제 있는 사람 아니에요?
대도서관.
그러니까.
아이짱이 그 머리 해야 되는데.
북 좀 제가 칠게요.
금발 탈색으로. 아, 왜 나한테 붙지? 에반데? 일부러 붙은 거 봐. 와.
쫄. 이거 흑마 두 명이라 쫄 처리 좀 빨리 해야 돼, 바로. 쫄 들어가면 큰일 남. 들어가겠는데, 이거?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뭐 난 모르겠다.
큰일 났다, 이거.
살아야지.
큰일 났다, 이거. 하나밖에 안 들어갔네.
이렇게 안 터지니? <gasps> 피 하나도 안 다네 나는.
전부 해줘도 돼. 전부.
어, 나야? 참,
몰아보고, 일단 몰아보지.
아니야.
악흑은 스턴 있나요?
뭐야,
아니요, 그거 안 찍어왔어요.
없어요, 그럼 아예?
네, 아예 없어요. 아, 그 도끼 던지기 하나 있긴 한데 1인 대상이라서
도끼, 도끼.
웃기던 게 뭐야?
<laughs> 오한마를 그냥.
그런 게 있었어요? 아, 그게? 나도 악흑하는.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이게 어디지?
로비 대기요?
링크가 되던가? 도끼 던지기.
로비 대기.
아, 이거다.
아이고, 할게요. 이건 좀, 뭐 그래도 꽤 기네, 4초네.
아, 내가 영약도 안 먹고 했구나.
그 사기꾼? 아니야?
저 해제 한 번만 해주세요, 지금. 알겠지? 아이고, 아, 스펠 잘못했다.
뭐야? 내 썼는데 없어졌네.
너무 고마워. 오빠가 죽어도 거 아니야? 오빠가 다 맞네.
선빵 필승이란 말 몰라?
아, 진짜.
무조건 선빵이다, 오늘. 편하게 갈게.
아, 여기
충격파.
그러고 보니까 파흑 아크기네.
그냥
고흑은 없네. 제일 좋은 고흑이.
살아있는 파괴 흑마 앞에서 파악을 할 순 없지.
파흑 그 자체예요?
네, 완전 사기 캐릭터네.
충격파.
이거 왼쪽 벽으로 쭉 붙어요. 끝까지.
나 따라와. 나 빨렸어. 너
잠깐만. 물약 하나만.
살아있는
나 따라와. 응.
우리 하나가 들어와.
아, 맞아버렸네.
어디한테 돌아왔고.
똥개 조심. 좀 흩어져요.
아, 짱 세네.
똥개 뛸 거야. 더 떨어져야 돼, 뒤로, 지금. 똥개 때문에 그런가?
나이스 타고 와야 돼. 왜 말 안 해?
내 도끼를 받아라.
그 칼춤만 봐줘요, 도끼. 단일이니까.
방금 끊었어요, 그래가지고.
뭐래.
아, 또 마이크 작아진 척 하는데, 아이쟁이.
아, 핸드폰이라 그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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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짱 센데, 저거.
우리는 바닥 피하시고. 뒤에 해골부터 하수인. 아예 잘못 찍어놨네. 오케이, 됐어요. 네, 끊을게요. 뒤로, 뒤로 쭉.
뒤로, 뒤로. 갈게요. 봐.
칼춤이 두 개나 도네. 아, 한 번 끊어졌네. 와, 짱 세다.
이거 치야겠다. 저 때문에 안 되겠다.
저거.
안 맞을 거예요, 아마. 맞을 거예요.
네. 아, 아파, 이씨.
<laughs> 영전해버렸구만.
파괴신 다이.
자기 자신의 생명을 전화해버렸구만.
사람 왜 나와?
이것도 원딜 힐러 최대 뒤로 쭉.
충격파, 충격파. 위험해요.
오자마자 뭐가 쓰여진 거지?
충격파.
서약 찍었어? 아이야?
아니요?
폭군 때는 웬만하면 서약을 찍자.
불돌 찍었나?
폭군 때는 근데 서약 찍는 게 나아요.
아,
결이 쿨이 길어가지고 대상 한 명씩 들어가요. 이따가 질주 때. 질주 대상 아니면 오른쪽에 있고, glaive 대상자는 혼자 이렇게 빠져있고, 쿨 돌아오면 블러드 독 칠게요.
어, 혼자 맞겠네.
Glaive 아이,
생존기 차세요.
질주 나. 다 판금만 걸렸네. Glaive 아이.
생존기 차세요.
폭군이니까 쫄 먼저 잡자.
당신 해제 레이저,
쫄 먼저.
아, 도라맨인데?
도망치세요.
이거 선봉대원 방패 저거 강타 피하면 돼요.
충격 해제 레이저, 도망치세요.
왜 나한테만 이러지?
바닥 있다. 아까 그 자리 깔았던 자리 거기다 깔게요. 아까처럼 서시면 돼요.
충격파.
피하고 전방. 아까처럼
원래,
아이 glaive 질주 올 거예요 이제.
당신이 대상입니다.
어,
차세요.
아이랑
어?
됐어, 됐어.
밖으로 뛰세요. 생존기 켜세요.
떨어져야 돼. 지금 glaive 다 맞고 있어. Glaive. 상계 상.
밖으로 뛰세요. 생존기 켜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또 걸렸네.
질주 나. 다음에 반대쪽에 깔게요. 반대쪽에. 됐어요.
왕 죽었다.
아, 괜찮아요. 다 잡았으니까.
1.43.
전부하지 말고.
생존기 켜세요.
잡고 일어나시면 돼요, 여기.
내가
어격은 처음에 바로 주지 말고, 저 검군주 있지. 걔가 여기까지 딱 내려오면 어격 쳐줘. 여기 대기, 나머지 다 대기.
눈 깔아줄까?
아니야, 아니야. 그것도 없게.
음,
더 올려야 돼.
왜 잘못하면 떨어질 수 있겠는데, 그지? 엄청 짜증나겠다, 떨어지면.
혹시 희축 있으면 저 이따가 여기서 몸빵 할 때 희축 한 번만 주세요. 이제 내려올 거예요. 아직 그거 하지 말고, 어격하지 말고. 검군주 왔다, 이제 해줘.
뭐야?
어격. 지금 희축 한번 주고. 검군주 타겟 잡고 빠르게 검군주. 이감이 없구나, 우리. 큰일 났다.
너무 멀다는데. 오.
괜찮다, 근데. 끊어주고 한번. 튀게. 뒤에 검군주부터 잡아주시면. 검군주만 없으면.
한 마리 다 됐다. 아, 꼬랭이!
다 잡았어? 됐어. 글로 갈게.
너무 못한다.
다 잡았네. 잘 잡았네. 뒤에 좀 많이 남긴 했는데. 한 마리부터 처리하고.
아, 저거 쳤으면 안 되는데.
아우.
아, 탑블레이드. 역시 최고의 장난감이다.
많이 남았네, 얘네는. 딸피네, 근데.
어, 짠.
얼마나 블러드 안에서 소모를 했으면 지옥불 정령이 두 번이 도네. 저기서.
아, 생존. 안 해가지고. 와, 나는 여기 갈 시간이 없어.
목표하시는 분 밑에 대기.
갈 자신이 없어요, 여기는. 갈 수가 없다.
근데 너는 그냥 기다리는 게 내가 볼 때 참 좋을 것 같아.
네, 없다.
내가 오늘 다크소울에서 다져진 피지컬을.
소리 뭐야?
그 어려운 게임 있어요, 혼자 하면.
우리 이감 하나도 없나?
막, 에이, 호흡할까?
없을걸요?
복을 어떻게 타니, 여기서? 가자, 그냥.
안 돼?
나눠 잡자.
아, 할 수 없구나. 어,
이거 원딜 가까이 오지 말고 무조건 뒤에서 계속 기다려, 그냥. 아니, 뒤에서 딜하면서 올라와. 박쥐 내려오면 머리 지금 박히면 뒤로 빠져.
이렇게 빠져도?
어격 있으니까 한번 몰아서 해보자. 죽더라도. 이거 X 추방 한 번만 해줘.
이렇게 추방하라고?
내가 여기서 아까처럼 광칠 거고 내가 끌고 내려올게.
뭐야?
갔다 올게요.
3초. 빨리 갔다 와. 26초, 5초, 4초.
괜찮아, 천천히.
내려오면은 이제 끝나고 추방 한 번 더 했어?
풀리면 추방 다시 해줄까?
응, 아니.
안 해도 돼?
딜, 여기 딜 할 준비. 희축 한번. 어격.
아이,
박쥐 공격 나온다, 이제. 빨러. 빠를 거라 죽을 수도 있겠다.
와, 씨, 떨어졌다.
최대한 한 마리라도 잡아줘. 큰 것만. 됐어.
어디야? 아, 저기 있구나.
큰 놈만 쳐, 큰 놈만. 아, 까마귀 붙이네. 내가 잘못 집어넣었어. 다 잡았어? 됐어, 여기, 작은 거 여기 마무리.
큰 거 다 잡았어. 아, 박쥐가 나만 친다. 도망쳐야겠다.
이제 돌아요, 돌아요. 됐어요, 밑에 다 잡았고.
오.
어디지? 내려가셨나?
<laughs>
괜찮아요.
죽었어?
아,
괜찮아, 잘 잡았어.
아이짱이 날 죽였어.
뭐래?
응, 부활.
다 같이 올라갈 거지?
응? 다 잡았어.
나갈 거죠? 아, 다 잡은 거예요?
응, 응.
끝까지? 위에까지? 와, 진짜. 꼼꼼한 인트를 드릴게요.
아, 이거 내가 두 번 맞고 나머지 한 번씩 그냥 몸빵 하면 돼. 바닥은 보이면 웬만하면 벽에 깔아주지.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보일 때도 있어, 가끔.
보였으면
내가 먼저 맞을게. 움직이지 말고.
밀쳐내기.
도미야 더 붙어, 왼쪽으로. 아,
아, 나였구나.
한 번 더 내가. 다음 것도 내가 한번 맞아.
밀쳐내기.
머리가 안 나왔으니까 안 돌아가는구나.
다음 거 나 안 되겠다. 아니, 맞아볼게, 맞아.
그러면 안 돼.
안 죽어. 죽을 뻔했다.
밀쳐내기.
와, 아프다.
또 나네.
너, 아니야, 그쪽 아니야.
다음 건 이제 각자 좀 맞아줘요.
그쪽, 앞쪽에서.
생존기 키고.
앞쪽, 아니,
아,
아니, 바닥
아이 생존기 켜.
나야?
결이.
밀쳐내기.
늦었다.
그 빨간 바닥 한 번만 더. 뭐 들어온 것 같은데? 뭐야?
또 아이네. 딴 사람이 좀 맞아줘야. 저 보축이나 무적 키고.
밀쳐내기.
아,
아, 와, 나 죽겠다.
됐어? 잡았어.
바닥.
뒤 바닥을 봐야 돼. 튕겨 나갈 때. 이게 밀려나면서 피 달고 뒤에 바닥이 있으면 바닥 위에 착지하면 또 거기서 피다니. 미리 그 방향을 봐야 돼.
아니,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아이고, 죽을 뻔했다.
와, 임프 짱 많다. 내가 바로 임프엄이지.
쭉 갈게요.
올라가서
생존기 켜세요.
어격되면 한번 해줘.
빛보다 빠른 클.
30초.
나 마이크에 가까워.
응?
마이크랑 숨소리.
숨소리나?
응.
만나지. 내 거 목소리 커?
아니, 괜찮아.
넌 안 들리. 안 괜찮아.
모바일이라서. 가시죠.
다 생존할 수 있어. 나 주축 쿨이라 못 살려.
네, 전 살 수 있어요.
이거 내가 저번에 18단인가 왔었는데 결이 키고 죽었거든? 혹시 모르니까 아이,
살아볼게. 생선까지 먹어서 살아볼게.
나머지 분들은 그 분홍 두 분은 무적 써줘요. 그냥. 그 첫 어할 때 제가 카운트까지 해드릴게요. 그것만 살면 죽을 거예요. 죽어도 되니까. 근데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 회오리.
바닥 조심하세요.
이제 무적 잘, 제가 카운트하면 한 2초 정도에 써줘요. 3초나. 8초 남았어요. 4, 3, 2, 지금.
생존기 켜세요.
<laughs> 나 피 하나도 안 나는데.
무적. 예.
<laughs> 대박이다.
뭘로 한 거예요? 결이?
어서약이랑 결약. 서약이랑 같이 캐니까 아예 안 나는데.
아, 저희 희축 줬어요, 제가.
아, 이거 그거구나.
아이한테.
그 아크 그 보호막 생기는 것 때문에.
아, 이게
바닥 조심하세요.
단계.
계속 이동.
이게 이렇게 보호막이 있어야 돼?
블러드 올려줄게요.
헉, 죽는 거야.
블러드 피하고.
이러다가 살았다.
쳐줄게.
아, 그거네.
빡딜 하시면 돼요.
영혼과 이게 몇 만이야?
이제
4천만 씨.
좋네, 아크, 짱구님.
안전해요.
보호막이 300만인데. <laughs> 미쳤다.
아, 그거.
어, 내 친구 죽었어. 아,
친구.
애 없으면 딜 안 나오네. <laughs> 왜 죽었지?
일로 쫄부터 붙어줘.
아, 말아먹는 거.
진짜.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몇 번 있어요?
아, 942개 먹었네.
이상.
아, 진짜 오래.
음.